제가 개명하라고요? 저희 어머니랑 통화 좀 하다 늦었습니다. 혹시 제가 어머니랑 통화하는 거에 대해서 용서가 안 되시는 분?
이걸 가불기를 쓰네.
가만히 있던 워터원이 용서가 안 돼요. 그럼 부모님이랑 전화하는 핸드폰을 뺏어가지고 제가 끌까요?
자, 일단 워터원 얼굴부터 한번 채취를 해봅시다. 이걸로 갈게요.
이게 정면이네요.
자, 여기에 이제 워터원 얼굴을 바로 만들 수 있는 자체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.
지금 무슨 짓이에요 지금? 해명하세요. 저 몸에 제 얼굴 합성하면 안 돼요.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
저 몸에 하면 안 돼요.
자, 워터원 얼굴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예, 남성으로 하고 뭐 클린 소프트, 좀 부드러운 얼굴로 한번 가봅시다.
남성으로 설정해주세요.
딱 해주면 이 컴퓨터 알고리즘이 워터원의 얼굴을 가지고 계산을 하고 있어요. 일단은 몸매 자체는 워터원으로
많이 다르네요. 아니 뭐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요? 살짝 그 몽골 아기가 된 거 말고는
포즈를 일단 한번 취해볼까요? 그러면 너무 이렇게 정적인 자세는 좀 재미가 없으니까.
워키코몰이잖아요.
저는 집에 보통 이러고 있어요.
아하.
발끝 뭐야?
제 섬세한 toe point가 있습니다. Toe point. 아, 르네상스 시대에 태어났어 했다 내가. 저 섬섬 옥수 좀 보세요. 잘못하다가 이거 아무것도 없는 뭐 실오라기 없는 버전 하면 안 됩니다.
이 러시아에 이 친구 있는데
아니 이거 그 마블의 졸라 박사 아니에요? 저 돼지 아니야?
고릴라입니다.
아, 고릴라예요? 그럼 내가 저 얼굴에 고릴라 되는 거야? 야, 이제 내 코네.
아야, 워터원이다.
이제 내 코네. 이걸로 만들어 완성인데요 이러면은?
아, 뭘 그래 배고파서 쭉쭉 빨고 있어요. 예?
표정도 돼요?
예. 뭐 어떻게 뭐 해드릴까?
윙크 없어요 윙크?
응? <laughs> 아, 이빨 좀 안 닦으셨다 근데.
아, 그렇게 돼버렸네요.
예? 아무튼 워터원 만들기 끝!